세종사이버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는 나의 꿈을 찾아준 곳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끝없는 배움의 길을 열어주는 곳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꿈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제게 꿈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제게 꿈입니다.
평생 교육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오늘날 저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융합된 교육, 그리고 이론과 실무가 결합된 소위 NCS 기반의 특성화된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 및 국내 유수기업과 교육협약을 체결하였고 400여 개의 산업체와도 원격 교육협약을 체결하여 다양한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종사이버대학교 신편입생 및 재학생에게도 다양한 장학 혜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세종대와 연계된 커리큘럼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점 교류는 물론 도서관 등 세종대학교 캠퍼스를 공유하고 있어 다양한 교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1대1 전문 상담 튜터제를 통해 학습 편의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의 장학 혜택을 통해 많은 학생들이 장학금을 지원받고 있고요. 더 많은 학생들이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 혜택을 마련해주고 있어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Sejong Cyber University students can earn credits from Sejong University through Credit Exchange Program.
세종사이버대학교 대학원은 다변화 시대인 만큼 높은 삶의 질을 위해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2011년 사이버대학원 최초 정보보호대학원 설립을 시작으로 2012년 스마트 경영인 양성을 위한 경영대학원 설립까지 사이버대학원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활발한 국제교육협약으로 해외 명문대학교와 교환학생제도 및 복수학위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총 8개 학부 그리고 20개 학과, 2개의 대학원 학과를 통해 사이버 대학교만의 특화된 전공을 배우면서도 또 동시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세종사이버대학교는 학생들이 꿈꿔온 미래의 모습을 현실로 바꾸는 출발점입니다.
저는 남들보다 조금 늦게 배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2배, 3배의 열정으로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다양하고 폭넓은 지식을 쌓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는 모든 학부 학생들에게 복수 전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부를 졸업한 후 보다 전문적이고 깊이 있는 교육을 위해 세종사이버대학교 대학원에 진학하였습니다. 실시간 세미나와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 활발한 소통을 할 수 있었고 교수님의 밀착 지도로 논문을 작성하여 석사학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세종사이버대학 교수진은 우리 학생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위하여 함께 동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열정과 교수진의 노련한 지도가 어우러져 빛을 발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학생들이 오랫동안 바라온 꿈을 이룰 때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는 꿈을 현실로 이룰 수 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교수님과 함께하는 다양하고 실질적인 활동은 제가 꿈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다들 외식 창업이 힘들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외식 창업 프랜차이즈업과 선후배들과 함께 창업 동아리 활동을 하며 철저히 준비한 덕분에 지금은 인정받는 브랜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저희를 성공으로 이끈 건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배운 철저한 기본 원칙이 아니었을까요?
꿈이 있는 사람은 늙지 않는다. 꿈을 현실로 바꿀 당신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용기 있는 발걸음에 세종사이버대학교가 함께합니다.